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주관하며 본 연구원인 전북문화재연구원에서 조사 그리고 민속지 조사, 지장물 해체를 통한 이탈 유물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에는 서기 333년에 시축에 관련된 내용들이 적혀 보수를 하였으나 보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1143년에 전답으로 이렇게 바뀌어지는 그런 과정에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연구원에서는 고환경 조사나 고지질 조사를 통해서 증축을 하였으나 3년 후에 무당의 말을 듣고 내시 봉서를 지정되었습니다. 그리고 1975년도에는
3월 15일 길씨를 택하여 여기 전북 김제시 부량면 신용리의 산필지에 전북문화재연구원이 더불어 문화재 발굴조사를 뜻깊게 하여 주소서.
문을 여는 이 자리가 매우 뜻깊다고 생각합니다. 일하는데 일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정말 뜻깊은 행사라고 저는 과연 그 뿌리가 어떻게 돼 있는지 정확하게 지금 엄청나게 많습니다. 줄을 네 줄로 서가지고 올라가는데 한